봅시다. 자, 모나코하고 브레스트하고 일단 양팀 뭐랄까 좀 리그 성적 차이가 심하죠. 아무래도 모나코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순위적으로도 그러니까 지금 모나코가 지금 뭐 리그도 챔스도 다 좀 잘 달리고 있죠. 물론 이제 뭐 대항전 같은 경우야 조금 조편성도 잘 받았었고 뭐 퇴장도 있었고 했었지만서도 어쨌든 리그에서는 뭐 나름 좀 잘 달리고 있는데 최근에 이제 홈에서의 좀 두 경기가 좀 아쉽긴 했다. 뭐 릴 경기도 그랬고 그다음 앙제 경기 홈에서 완전히 똥배 받아가지고 터졌었죠. 뭐 그런 부분들 조금 뭐 아쉬운 부분. 그리고 이제 브레스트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챔스에서 굉장히 좀 잘 해주고 있다 보니까 근데 대신에 이제 좀 뭐 리그에서 조금 절어 있는 그리고 또 특히나 이 브레스트 원정 성적이 물론 이제 올 시즌에 뭐 멜루가 이제 빠진 시기도 있었고 하지만서도 확실히 원정에서는 좀 성적이 별로 안 좋다. 조금 볼품없는 그런 상황이에요. 그래서 아무래도 뭐 단순하게 이런 수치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 모나코가 또 홈이라는 부분 이런 것들 다 비교해 봤을 때 아무래도 모나코 쪽이 유리해 보입니다. 저도. 대신에 이제 전력 대 전력방 단순하게 그냥 진짜 힘 대 힘싸움으로 붙는다면 나는 솔직히 뭐 브레스트가 여기서 크게 밀린다라고 생각은 안 하거든요. 대신에 양 팀이 이제 맞대결을 했을 때 무승부가 없다는 거, 요런 것들을 생각했을 때 그래도 뭐 모나코가 뭐 한 골 차승 정도는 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드는데 뭐 브레스트가 이 경기에서 뭐 3실점 4실점 하면서 완전히 뭐 이 경기에서 죽수는 경기는 안 할 것 같아요. 물론 대신에 이제 브레스트가 올 시즌에 뭐 리그보단 대항전에 조금 더 신경을 쓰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뭐 그런 부분들도 생각하자면은 뭐 다음 경기 또 대비할 수도 있긴 하겠지만 뭐 그래도 나는 브레스트가 이 단순하게 지금 전력 대 전력방으로는 크게 밀리는 상황은 아니다. 그래서 뭐 모나코가 한 골 차승 정도는 할 것 같아요. 대신에 경기 자체가 이건 어렵습니다. 분수 자체도 어렵고 아무래도 진짜 브레스트가 지금부터 이제 리그 성적을 조금 더 신경을 쓴다면 모나코도 굉장히 고전할 가능성이 있고, 그리고 모나코도 어쨌든 홈에서 최근에 뭐 릴 경기도 그랬고 앙제 경기도 그랬고 그러니까 아예 득점을 못하는 경기들도 만들어 왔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는 메인 서브 조금 보험식으로 잡아가야 된다 생각이 돼요. 그래서 어쨌든 뭐 그냥 단순하게 최근까지의 그런 요 전반기 때 이어왔었던 흐름만 생각하자면 모나코 승을 가져가는 게 맞고, 그리고 단순하게 진짜 힘 대 힘으로 싸워본다. 그리고 브레스트가 뭔가 후반기 때 뭔가 변화를 주겠다 싶은 생각이 들면은 브레스트 브랜드가 나빠 보이진 않는데, 그래서 일단 뭐 단순하게 잡아가 가봅시다. 일단 모나코 승 잡아가보고, 그리고 이 서브에다가 부주력에다가 브레스트 이프렌, 브레스트 이프렌도 지금 배당 좋거든요. 그래서 나는 요거 어차피 모나코가 이겨봐야 나 한 골 자승이라 보거든. 요거 충분히 괜찮아 보인다. 아시겠죠? 둘 다 양쪽으로 잡아가도 어쨌든 뭐 둘 중 하나는 무조건 들어오는 거잖아. 그래서 요건 난 괜찮아 보인다. 그래서 모나코 승에다가 브레스트 이프렌 볼게요. 그 다음에 뮌헨하고 아웃국하고. <coughs> 일단 뮌헨이 뭐 리그에서만큼 특히나 이제 뭐 득점력이 되게 좋죠. 물론 이제 뭐 조금 저득점 경기, 뭐 한 골 차승 하는 경기들도 있고 하지만 어쨌든 뭐 뮌헨 되게 득점도 좋고 잘 해주고 있고, 그다음 이 아웃국이 문제죠. 아웃국 원정에서 특히나 원정에서 몇 실점이야. 거의 뭐 경기당 평균 3실점씩 꾸준히 하고 있다 해가. 그래서 이 경기는 뭐 뮌헨 뭐 2연승 정도는 뭐 그래도 무난하게 잡아갈 만한데, 원캉 나도 이제 뮌헨한테 당한 게 많아가지고 솔직히 메인으로 못 가겠다. 메인으로 못 가겠고 그냥 뭐 서브에다가 아까 말했던 브레스트 이프렌 그거랑 같이 묶어갖고 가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. 아시겠죠? 그리고 헤타페하고 바야돌리드, 이거는 뭐 분석해봐 의미가 있겠나. 뭐 언더 쪽으로 갑시다. 그리고 파리하고 툴루즈. 이게 아무래도 사람들이 조금 궁금해할 것 같은데, 어쨌든 뭐 파리 같은 경우에도 말키 같은 경우에도 지금 출전이 안 되는 부분이고, 툴루즈도 최근에 이제 좀 폼이 좀 많이 올라왔다 이가. 3연승 하면서 조금 괜찮은 부분인데, 근데 3연승 하고 어쨌든 이게 또 A매치 치르고 왔기 때문에 또 다시 시즌 초반처럼 못할 수도 있습니다. 대신에 이제 툴루즈가 기본적인 전력 자체가 내가 여러분들한테 얘기했지만 얘네들이 그 언제야 저거 아씨 뭐고 쿠프드 프랑스 우승하고 나서 그 다음 시즌도 그렇고 어쨌든 전력 보강을 쭉쭉쭉 해나가면서 유럽 대항전도 뛰고 되게 좀 승승장구하다가 올 시즌에 여름 이적 시장 통해가지고 전력 축소가 되고 그러면서 이제 남아있는 애들로 지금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, 그래도 뭐 기본빵이 되는 애들이 굉장히 많아요. 중원도 그렇고 뭐 내가 말했다니까 뭐 시에로라든지 뭐 카세레스 주니어 이런 애들은 그래 기본빵이 꽤나 잘 되는 애들이라고. 그래서 이제 뭐 내 나름 툴루즈를 뭐 저평가하고 싶진 않은데, 파리가 진짜 리그랑 이 챔스에서 이 특히나 리그랑 챔스에서 갭 차이가 너무 심하다. 챔스에서는 진짜 못하거든. 나는 진짜 파리 경기를 나는 순수하게 열심히 챙겨보는 편이다 보니까 챔스에서는 진짜 더럽게 못하는데 리그 와가지고 개 잘해요. 약간 좀 되게 좀 양악을 잘한다? 그래서 지금 어쨌든 뭐 리그도 잘 달리고 있는 상황이고, 또 툴루즈한테도 암만 툴루즈가 잘 비볐던 시기더라도 또 툴루즈를 잘 잡아내기도 했었고, 물론 지난 시즌에 뭐 지고 지난 시즌에 한번 무승부 뜨고 뭐 한 시즌에 한 번씩 잡히는 건 있겠지만, 그래도 뭐 지금 이 분위기를 충분히 이어가기에는 파리도 난 나쁘지 않다 생각한다. 그래서 나는 이 경기 파리 승에다가 마인까지 충분히 도전해볼 만하다 생각이 듭니다. 아시겠죠? 그리고 툴루즈도 어쨌든 원정에서 조금 내려앉아서 좀 수비하는 플레이를 해줄 텐데 그런 거 따지자면 언더 쪽도 충분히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, 그래서 이 경기는 뭐 파리 마인도 괜찮고, 그리고 어차피 3.5를 줬기 때문에 언더 쪽도 충분히 노려볼 만할 것 같다. 아시겠죠? 그래서 그렇게 좀 보고, 일단 이게 A매치 끝나고 첫 번째 주말이라서 진짜 뭐 어떤 변수가 터질지 모르겠다. 모르겠는데 요번에 이제 주말 매치업 제가 쭉 훑어봤는데 정말 쉬운 경기가 없어요. 와, 이거 확실하게 잡아가야겠다 이런 경기들도 없고, 그래서 어떤 변수가 터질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일단은 뭐 첫날이니까 그래도 좀 쉽게 쉽게 잡아가 봅시다. 아시겠죠? 그래도 아무래도 뭐 홈팀들이 좀 선전해주는 경기들이 나오지 않겠나 싶다. 그렇게 좀 볼게요. <clears throat> 그렇게 가져갑시다, 교추님.